팀이 승리하지 못했기 때문에 많이 아쉬운 경기였고, 음, 그냥 득점도 했고 했지만 그게 그닥 기쁘진 않아요. 일단 그런 경기예요, 오늘은. 우선 자신 있게 돌파해라. 그래야 수비가 흔들려야 좋지 않, 않냐. 네, 일단 자신 있게 하라고 말씀 많이 해주셨어요. 제 경기력의 만족보다는 어, 지금보다 더 세밀해져야 되고 더 냉정해져야 되고 득점 지역에서 좀 많이 아쉬운 부분도 있었고 어, 좀 하지 않아도 되는 미스가 좀 세밀하지 못했던 게 너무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아쉬웠어요. 몸싸움 확실히 강하고 저희가 상대할 수 없는 몸싸움 힘이었고 일단 그 몸에 많이 부딪히는 것보단 저희가 신장, 높은 신장과 강하게 피지컬이 있기 때문에 그 발밑으로 자꾸자꾸 주고주고 받는 그런 움직임과 뒷공간 뒤에 빠져나가는 그런 움직임을 많이 가져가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우선 공중볼이 강하기 때문에 공중볼 대비 후 역습 대비가 너무 일단 부족했던 것 같고 그 부분 준비 잘 해야 될 것 같다고 느꼈고 네, 그런 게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이제 네. 일단 정말 오늘 실점했던 부분에 대해서 많이 보완해서 반드시 이 차전에는 그 보완해서 나와야 될 것 같고 네, 이 차전에는 무조건 오늘보다 더 많이 뛰고 좋은 움직임 가져가서 득점을 많이 선수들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이렇게 먼 길 오신 분들도 있고 많은 관중 오셨는데 응원해 주셨는데 이렇게 승리로 보답하지 못해서 너무 죄송스럽고 이 차전 무조건 승리해서 네, 다시 네.
네, 네, 감사합니다.